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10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14장 1절에서부터 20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자주 언급되신 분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3년 전에 형 암논을 죽이고 도망갔던 왕자 압살롬이 다시 다윗에게 돌아오는 계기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자, 어제 본문은요, 다윗이 압살롬에 대해 마음이 간절하다는 것으로 끝납니다. 자, 이런 다윗의 심정을 눈치챈 요압은 드고아에 사는 한 여인을 이용해서 다윗이 압살롬의 귀환을 명령할 수 있도록 상황을 만듭니다. 자, 이 과정에서 여인이 다윗에게 한 말들을 잘 보면요, 그녀가 하나님을 자주 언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어보면 9번 정도 됩니다. 자, 이를 통해서 여인은 압살롬의 귀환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것 같은 그런 인상을 풍깁니다. 하지만요, 실상 하나님은 직접 등장하지 않으십니다. 또 그 어떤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또 그 어떤 액션도 취하지 않으십니다. 이건요, 철저히 요압에 의해 계획되고 실행된 일이었습니다. 돌이켜보면요, 저도 제가 계획하고 실행하는 일에 별 생각 없이 하나님을 언급한 적이 있지는 않은가 모르겠습니다. 목사가 하는 일은요, 모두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런 생각은 이단 교주들이나 하는 생각입니다. 그들은 자기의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요, 하나님을 이용합니다. 자, 이런 위험성이 목사인 제게도 얼마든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자기가 계획하고 실행하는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100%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역사 이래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저는요, 이 점을 늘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이것이요, 정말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지 늘 점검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도 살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계책을 꾸민 요압을 볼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자, 이걸 알고요, 요압은 압살롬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계책을 생각해냈습니다. 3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딱 이것만 놓고 보면요, 요압이 마치 다윗을 위해 이 일을 꾸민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요, 어디까지나 요압이 자기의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꾸민 일이었습니다. 요압은요, 평소 다윗 왕에게 충성하는 신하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요, 결정적인 순간에는 자기에게 이득이 되는 선택을 했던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요, 일전에 사울 가문의 군사령관인 아브넬도 다윗의 허락 없이 죽였던 겁니다. 다윗도요, 이런 요압을 힘들어했습니다. 오죽하면 그때 다윗이 이런 요압 때문에 한탄을 했을 정도입니다. 자, 요압이 압살롬을 데려오라고 했던 진짜 이유는 자기의 지위를 더욱 견고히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런 요압을 보면요, 머리가 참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요, 추진력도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그런 요압 주변에는 항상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요, 이런 요압에게 결정적으로 없는 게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순수함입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도요, 순수하게 다윗을 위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자, 이런 사람이 잘 될까요? 예, 잘 되기는 합니다. 처세술이 보통이 아니니까요. 하지만요, 끝까지 좋을 수는 없습니다. 또요, 그가 벌이는 일도 그 순간에는 성공하고 잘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 또 다른 불화가 생기고 또 재앙이 닥칩니다. 하나님은요, 마음이 순수한 자, 특히 하나님을 향해 순수한 자를 기뻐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이면을 살필 줄 알자입니다. 자, 민원을 잘 해결해 주겠다고 했는데요. 그런데도 여인이 계속 자기를 붙잡고 이야기를 하자 다윗은 이 일 배후에 요압이 있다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묻죠. 19절 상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자, 이런 걸 보면요, 다윗은 역시 다윗입니다. 자, 끝으로 여인은요, 다윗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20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물론 이 말은요, 여인이 탄로난 게 두려워서 죽을까봐 다윗에게 아부하며 했던 말입니다. 자, 그래도요, 어쨌든 저의 지혜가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땅에 있는 일을 다 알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지만요, 제게 이런 능력은 결코 생기지 않습니다. 그토록 지혜로울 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매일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나를 둘러싸고 벌어지고 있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그 이면을 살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요, 성경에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제게 지혜를 주십니다. 이면을 살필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물론요, 그래서 속속들이 다 알 수 있다, 뭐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래도요, 적어도 제가 행할 바를 알려주시고 또 그 길을 끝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다 잘못된다고요? 예, 잘못해도요, 그것조차도 하나님은 모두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그래서요, 제가 믿을 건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주 언급되신 하나님, 하나님과 상관없이 저의 계획과 실행에 하나님을 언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에 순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내게 벌어지고 있는 모든 일들의 이면을 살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지혜가 부족합니다. 그러하기에 오늘도 주님 의지하고 주님의 인도하심 잘 따르는 그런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